따뜻한 차 한 잔 어때요? 오늘은 베이징의 전통 디저트 차탕을 맛보러 왔어요. 이 가게의 signature가 차탕이라고 했으니까 우유튀김. 자, 이건 차탕. 이거 원수로 이렇게 건더기가 없을 때까지 천천히 다 푼 다음에 뜨거운 튀김물을 추가한다고 합니다. 어, 일단은 여기 차탕이랑 행인차를 시켰어요. 그래서 차탕의 경우 이 가게의 signature라고 할 수 있는데요. 수수쌀 가루랑 기장가루 두 가지가 주성분이라고 합니다. 진피가 있고 그리고 건포도, 설탕, 적설탕 뭐 여러 가지가 다양하게 있는데 어, 이 차탕은 뭐 효율 효과가 좋고 또 기를 돋워주고 소화에도 좋다고 합니다. 우유랑 그리고 버터하고 밀가루 이렇게 해서 튀긴 건데 진짜 입에 들어가면 바로 녹아요. 식감이 수플레 같아요. 수플레. 설탕이 찍어서 먹어야 되고요. 음, 진짜 맛있다. 어, 솔직히 베이징의 디저트라면 행인 두부를 많이 먹게 되잖아요. 근데 행인 두부는 행인이랑 우유를 함께 푸딩처럼 해서 먹는 거고요. 행인차는 행인 가루를 풀어서 먹는 거기 때문에 순수한 맛이 더 강해요. 음. 오늘 메뉴는 육십이 위안 정도 나왔어요. 한화로 하면 만 원 정도? 차탕 주세요.